김정열입니다. 숭실대학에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어, 출토 자료를 통해서 본 상 유민의 해체와 재편이라는 내용입니다. 어, 준비된 슬라이드 같이 살펴보면서 설명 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내용은 머릿말과 맺은말을 제외하면 풍경의 이방인, 그리고 주원의 상계 귀족, 흩어지는 유민들, 뭐 이렇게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전체적인 그 이 글의 목적이라 그럴까요? 아니면 내용이라 그럴까요? 요, 요, 미리 사전적으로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상나라는 주나라에서 멸망된 중국 고대 왕조이죠. 뭐 잘들 아시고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상이 멸망했을 때 상에 멸망한 백성들, 음, 이 사람들이 어떻게 취급을 받았을까 하는 데 대해서 어, 전통적으로 몇 가지의 어, 주도적인 견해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곽마략이라는 연구자가 어, 상나라 유민이 노예가 됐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얘기는 지금은 거의 뭐 받아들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그러면 이 사람들은 대규모로 이주가 됐다는 문헌 기록이 있는데 어떻게 이주됐을까? 씨족을 단위로 한 것일까? 아니면 그렇지 않은 것일까? 뭐 이런 문제가 또 있어 왔습니다. 그래서 이 제 글에서 어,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상나라 유민들이 옮겨질 때 어떤 양상으로 옮겨지게 됐을까를 어, 고고학적인 출토 자료 그리고 어, 청동기 명문 이것들 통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음, 먼저 이제 상유민, 그 다음에 여기서 제가 다루는 어, 지역이 주의 핵심 지역이라고 이렇게 정의를 했는데, 어, 그것을 어떻게 말씀드릴지 먼저 어, 개념 정의부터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왜냐하면 상유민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어, 상유민의 개념에 대해서 여러 가지 다른 견해들이 어, 지금 병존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상유민은 은허에 있었던 상, 그리고 그와 시조, 지배의 예속관계로 연계된 여러 지역 정치체들의 성원 전체를 상유민이라고 정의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대체로 동일한 특징의 문화를 소유하는 것으로 그렇게 가정합니다.
어, 그리고 제가 이 논문에서 다루는 연구 대상의 공간은 어, 주왕조의 핵심 지역이라고 했는데, 핵심 지역은 어디냐면 어, 종주, 주원, 성주 이렇게 당시의 이름으로는 이렇게 부릅니다만 현재 이름으로 얘기하면 섬서성 어, 서안시 일대, 그 다음에 섬서성 서부의 에, 보계시 일대, 그 다음에 하나는 하남성의 낙양시 일대, 이렇게 세 군데가 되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풍경의 이방인입니다. 그 풍경의 이방인을 다루는데 장가파 유적을 대상으로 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이제 풍경이라고 하는 곳은 어, 시경의 문왕유성이라고 하는 편에 주나라 문왕이 건설을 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주왕조의 정치 중심지이고 현재 섬서성 서안시 장안현의 객성장 마왕, 마왕촌 장가파 일대입니다. 이 지역은 천구백삼십삼 년 이래로 어, 간헐적으로 발굴되다가 천구백오십 년도 이래 본격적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그 유적 가운데 하나가 장가파 유적인데요. 이 풍경 유적의 주요 구성 부분이고 특히 어, 묘지가 가장 대표적인 유적입니다. 아홉 개 지점에서 묘지가 확인이 됐는데 그 가운데서 팔백이십삼 기가 정식으로 발굴이 됐습니다. 여기서 확인된 무덤들은 어, 선주시대 어, 주나라의 어, 태동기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때부터 서주시대 후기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어, 서주시대 전체를 관통하는 그런 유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나온 무덤들이, 이 묘지에서 발견된 무덤들을 제가 집중적으로 좀 살펴보려고 했는데, 무덤들이 어, 전체적으로 무덤의 구조라든지 방향에서 약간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묘주의 두향의 차이인데요. 묻힌 사람이 어, 남북 방향으로 묻혔느냐 아니면 동서 방향으로 묻혔느냐, 이 차이입니다. 두 번째는 무덤 구조의 차이입니다. 무덤 구조는 수열 토광묘, 동실묘, 요객묘 이렇게 세 종류로 어, 서로 어, 구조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가 어, 눈여겨서 보는 것은 이 묘주 두향의 차이와 무덤의 구조 양식들 사이에 일정한 연계성이 확인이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 풍허유적 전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뭐 전부 다 잘 어, 중국 전문가들이시니까 전부 다들 다 잘 아실 겁니다. 어, 중국의 섬서성 서안시가 있습니다. 서안시에 어, 서쪽으로 가면 어, 풍이라고 하는 강이 이렇게 어, 남쪽에서 북쪽 방향으로 흘러서 어, 위수라는 강과 합류를 하게 됩니다. 이때 이 풍하의 중류 지역에 있는 곳, 그 가운데서 우리 눈으로 보기에 동쪽 부분이 어, 서주시대 호경이라고 하는 곳이고, 어, 서쪽 지역에 있는 곳이 바로 풍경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곳은 바로 이 풍이라고 하는 이 일대 지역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어, 장가파 유적은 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도시 교외에 있는 유적이고, 특히 사람들이 밀집해서 거주하는 지역은 아닙니다. 여기에서 지속적으로 발굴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어, 이곳에서 발견된 무덤들은 크게 다음에 세 가지 구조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수열 토광묘입니다. 제일 왼쪽에 보이는 거죠.
어, 이것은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무덤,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무덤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어, 두 번째는 요객묘입니다. 가운데 있는 것이 요객묘인데, 요객묘는 에, 수혈통합묘와 구조적 특징은 또, 또 동일합니다. 다만, 어, 묻힌 사람의 허리 부분에 다시 하나의 아래, 아래쪽에 구덩이를 파는데요. 이 아래쪽에 구덩이를 파고 대개 여기다 개나 또는 신분이 높은 사람의 경우에는 사람들을 희생으로, 어, 순장으로 매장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어, 다른 지역이죠. 감숙성에서 발견된 요객묘의 한 사례를 보면, 어, 사람의 인골이 있고 허리 아래쪽에 다시 이렇게 구덩이를 만들어서 여기 희생을 매장한 사례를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동실묘는, 어, 위아래 방향으로 이렇게 동굴을 파고 그 한쪽 끝에, 바닥 부분의 한쪽 끝에 다시 구덩이를 파서 여-, 어, 사람을 매장하는 그런 형식입니다. 장가파 묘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홉 개의 발굴 구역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특히 주목하는 것은 여기 오 번에 있는, 어, 천구백육십칠 년도에 북구라고 하는 곳이고요. 여기 오 번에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서쪽에 있는 북구, 남구 이렇게 두 지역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전부 다 팔십삼 년에서 팔십육 년 사이에 발굴된 지역입니다. 이 두, 어, 동서에 대칭되게 존재하고 있는 이 묘지에서 발견된 무덤들은, 어, 무덤의 사람들의 매장자들의 머리와 그 다음에 무덤의 형태에 일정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대표적인 것을 말씀드리면 아까 동쪽에서 봤던 육십칠 년도에 아, 북구 지역에서는 묘주의 방향이 동서 방향인 것들이, 어, 전체적으로, 어, 다른 지역에 비해서 현격하게 높습니다. 어, 그리고, 어, 상대적으로 어, 팔십삼 년도 북구 남구에서는 대체로 동서 방향의 무덤은 매우 적은 숫자만을 차지합니다. 어, 이 지역에서 발견된 요객묘를 보면 동서 방향의 무덤들이 매-, 집중적으로 매장된데 요객묘들도 역시 집-, 어, 매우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어, 동쪽에 있는 팔십삼 북구 남구의 경우에는, 어, 요객묘의 비중이 매우 적은, 어, 숫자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즉 육십칠 북구, 그다음에 팔십삼 북구 남구에 조성된 무덤은 묘주 두향하고 요객묘 비중에서, 어, 커다란 차이를 보는, 보이는, 어, 장속이 매우, 어, 뚜렷이 구별되는, 어, 두 개의 묘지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장가파 유적의 그러면 이 요객묘, 동서향의 무덤하고 상유민은 어떤 관계에 있는지, 어, 상문화의 매장 전통 가운데서 중요한 특징 가운데 하나가 바로 요객묘입니다. 이것은, 어, 서주에서는 점점 소실이 돼서 마침내 사라지고 마는 그런 특징입니다. 어, 역시 동서방향의 무덤, 어, 상 문화에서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왜냐하면 서주시대의 무덤은 동서방향으로 조형된 사례가 매우 적습니다. 이를테면 전형적인 주계묘지, 주나라 계통의 무덤의 동서향 무덤 비중은 십 퍼센트 미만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일반적인 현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통해서 추정하는 것은 풍경 지역의 상유민이 대거 이주가 돼서 이 지역에서 삶을 다하고 매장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어, 이것이 바로 풍경의 상유민이 집단적으로 이주한 흔적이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이것은 예, 기존의 전통적인 전래문헌에서는 언급되지 않던 사항입니다. 왜냐하면 상유민들은 대부분 낙양으로 이주가 됐다라는 전래문헌의 기록이 있을 뿐이죠. 어, 이를테면 종주 지역으로 옮겨졌다는 내용은 문헌 기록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따라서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전통적인 이해에 다소간의 수정이 필요한 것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주원의 상계 무덤입니다. 여기는 두 개의 가문을 특히 대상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하나는 사장의 가문이고 하나는 백종의 가문입니다. 이 두 가문이죠. 자, 사장의 가문을 대표하는 것은 바로 이 사장반이라고 하는 뭐 매우 잘 알려져 있는 청동기 명문입니다. 이 청동기 명문에는 어, 매우 긴 어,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백여든네 자의 명문이 있죠. 이 가운데 일부에 어, 고조께서는 미 땅의 신령스러운 곳에 계셨다라고 하고, 그리고 미의 사였던 열조께서 무왕께 어, 주문왕을 얘기합니다. 내견에서. 그래서 무왕께서 주공으로 하여금 주원에 거처를 내려줘서 그곳에 머물도록 했다. 뭐 이렇게 하는 설명이 있습니다. 어, 사장의 가계는 같이 출토된 청동기 명문을 통해서 이렇게 복원이 될 수 있는데요. 결론만 말씀드리면 어, 상왕조가 멸망한 어, 사장의 열조 때에 이 사장의 가문이 주원으로 이주되고, 그리고 아주 때에 어, 사장의 가문이 여기서 분족이 된 다음 그 후손이 현재 주원 일대에 지속적으로 거주하고 있었다는 것을 어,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녹백종 괴계의 명문입니다. 이 녹백종 괴계는 명문만 전, 전해지고 있고요. 어, 실물은 전해지지 않습니다. 모두 어, 백열두 자의 명문이 있습니다. 이 녹백종의 무덤을 보면 아버지 이왕을 제사하기 위한 보배로운 제기를 만들다라는 내용 등등이 있습니다. 어, 전체적인 명문은 따로 살펴보지 않고요. 어, 어, 이 주원에 이렇게 청동기들, 어떤 특정한 가문의 청동기들이 출토되는 사례들이 주원 일대 매우 사례가 많습니다. 이것은 장백촌 일대, 주원의 장백촌 일대 청동기의 출토 지점을, 현재까지 출토된 지점을 어, 구글 어스를 기반으로 해서 구현해 봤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어, 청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은 상나라 계통의 가문들이 있었던 곳에 어, 청동 예기가 출토된 것이고요. 그 다음에 빨간색은 주나라 계통의 가문들의 청동 예기가 출토된 지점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매우 좁은 공간 구역에 이 지역만 해도 어, 장백촌 일대만 해도 여섯 지점에서 청동기가 출토가 됐고요. 그리고 그 구성 요소로는 상나라 계통의 가문과 주나라 계통의 가문들이 동시에 다 섞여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 주원으로 이주한 상유민의 전체적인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주원에 거주한 상유민의 흔적은 지금 방금 보여드린 사장가와 녹종가 두 개의 가문을 들 수 있습니다. 이 사장과 녹종이라는 사람은 그럼 어떻게 해서 출현한 사람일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 사장은 대체로 어, 미자계라고 전래문헌에 나와 있는 어, 사기 송미자세가에 나와 있는 미자계통의 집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집안은 상이 멸망할 무렵에 이미 여러 개의 하위 집단으로 구별이 되고 그 중에 다시 일부가 이 지역으로 이동한 것으로, 주원으로 이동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 녹동, 녹종 같은 경우에는 목왕기의 무장으로, 서주 목왕기의 무장으로 출현하는데요. 이 사람의 같은 경우는 상왕조의 후예로서 삼감의, 이른바 삼감의 난이라는 것을 이끈 녹자경, 아, 이것은 녹자성이라고도 표현이 돼 있죠. 아, 예, 후손입니다. 그리고 어, 그런 것들을 표현이라고 하듯이 어, 서주시대에 들어서 주나라의 왕과는 아무 관련이 없는 자신의 아버지를 어, 이왕이라는 그런 칭호로 부르기도 하고 있습니다. 즉 사장가의 경력은 상왕실이 무왕 때 시족의 해체 후 주원으로 이주시킨 그 일부고요. 녹종가 같은 경우에는 삼강의 난 실패 이후에 상왕실의 후예 가운데 그 일부가 주원으로 이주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전부 다 시족의 단위로 옮겨졌다고 생각이 되지는 않고요. 시족이 해체된 이후에 작은 가문의 단위로 주원에 옮겨졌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것은 이 공간 안에서 이렇게 여섯 개 정도의, 적어도죠. 적어도 여섯 개 정도의 가문이 시족 단위를 이루어서 함께 거주했다고 보기에는 현실적으로 대단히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흩어지는 유민들이라는 제목입니다. 이것은 이제 상주시대의 청동기에 보이는 족휘라고 하는 특정한 양식의 청동기 명문을 대상으로 한 겁니다. 이 족휘라고 하는 것은 상주시대의 금문 가운데 일명이나 족휘라고 하는 매우 특징적인 내용들의 명문들이 있는데요. 사례를 보면 이렇습니다. 족휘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도형 혹은 그림이죠. 이 형태로 청동기에 묘사되어 있는 것들입니다. 대개는 현재는 시족의 상징이라고 생각이 되고 동일한 족휘를 가지고 있는 청동기는 동일한 시족에 의해서 만들어졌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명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는 부, 부정이죠. <laughs> 제가 눈이 많이 안 좋아져서 여기 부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친족 호칭과 갑을병정 무기 경신임계 천간이 합쳐져서 구성된 이름을 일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족희와 일명은 어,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니지만 대체로 상계, 청동기 또는 상나라 사람들의 문화적인 관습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이것들이 나타나는 서주시대의 청동기 가운데서 족희와 일명이 나타나는 양상을 통해서 어, 상의 유민들이 어떻게 어, 이주를 했는지, 어떻게 옮겨졌는지, 그 분포가 어떻게 됐는지라고 하는 것을 대체적으로 짐작을 해볼 수 있습니다. 즉, 즉 일명 족희동계 출토 지점을 통해서 상유민의 분포와 활동 내용을 파악할 수 있는 뭐 그런 가능성이 열리게 됩니다. 앞서 우리가 살펴본 어, 사장반, 녹종제기, 어, 여기에도 이 가문에 전부 다 족희들을 사용한 흔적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족희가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그 족희를 가지고 있는 씨족이 그곳으로 옮겨갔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청동기가 옮겨지게 된 것은 뭐 반드시 사람의 이주뿐만이 아니라 전쟁의 약탈품이라든지 아니면 일부 교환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의 가능성도 여전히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안현에 역시 섬서성 장안현이죠. 아까 우리가 봤던 호경에 해당되는 지역입니다. 투문진 일대 서주 묘지를 보면 어, 투문진 일대 무덤 가운데서 약 열두 개의 무덤이 발견된 한 묘지에서 어, 족희들이, 다양한 족희들이 출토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역에서 출토된 족희를 살펴보면 어떤 하나의 특정한 족희만 나오는 것이 아니고 어, 여러 가지의 족희들이 동시에 출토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다양한 씨족에 속해 있던 사람들이 이곳을 같이 무덤으로 사용했다는, 묘지로 사용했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남성 낙양시 동교 지역의 상유민의 무덤을 보면 하나는 낙양시 동교에 있는 엠 십삼 호 무덤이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 오른쪽에 있는 것은 낙양시 오녀총이라고 하는 곳에서 발견된 무덤입니다. 양자의 거리는 약 구 킬로미터 정도를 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지역에서 나타난 무덤에서 나타난 청동기, 출토된 청동기에는 모두 이렇게 동일한 족희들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동일한 족희를 가지고 있었던 집단들이 한 지역이 아니라 낙양시 안에서도 여러 곳에 무덤을 영위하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즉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요 지금 현재 발음으로 뭐라고 불러야 될지 여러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만 이, 이것으로 표시되는 씨족들이 이미 분해가 된 상태에서 낙양 지역에 정착해 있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시사를 해주고 있습니다. 맺은 말 말씀드리겠습니다. 상유 유민의 이주 시점과 지역은 삼감의 난 이전에서부터 서주 전기까지 지속적으로 이주됐습니다.
어, 전래문헌에 따르면 낙양으로 이주됐다 또는 어, 주왕조의 제후 봉지로 이주됐다 이렇게 전래문헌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만, 출토 자료의 집적을 통해서 풍호 또는 주원 지역 등의 서주 핵심 지역으로 이주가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상 유민의 이주와 정착 양상을 볼 때 이 사람들의 일률적인 노예화, 이건 여전히 수용하기가 어렵고, 왜냐하면 경제적으로 이 사람들의 권익이 보장이 됐다든지 관료로 왕실을 봉사하는 것들이 발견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적어도 일부가 주왕조의 지배층으로 편입이 됐다는 거죠. 그리고 그 밖에 다른 계층들도 어, 노예와는 거리가 있는 그런 매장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반면에 이 사람들이 이주될 때 구례에 내려오고 있었던 씨족의 질서, 질서가 이미 해체가 된 상태에서 이주가 됐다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핵심 지역의 도시에서는 다양한 다른 씨족 출신, 다양한 씨족 출신의 사람들과 지연 공동체를 구축하고 있었던 것이 출토 자료를 통해서 추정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상주혁명에 따라서 씨족이 재편됐다. 그 다음에 서주사회의 기층조직, 혈연 공동체가 여전히 강고하게 유지됐다라고 하는 전통적인 이런 견해에 대해서 어, 의문을 가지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되고, 이 부분에 대한 자료가 집적이 된다면 상주시대의 씨족의 이주는 물론이고 또 도시 지역의 인적 구성이라고 하는 문제도 우리가 좀 더 새로운 시각에서 살펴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